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알림이입니다. 자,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 위계층에게 지급하는 총 아홉 가지 지원 혜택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취약계층에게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티비 수신료, 지역난방요금, 이동통신, 시내외 유선 전화요금 등 여섯 가지 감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필요한 적금 세 가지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각각 지원 대상, 신청 방법 등이 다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로 도시가스 요금 감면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심한장애인에 한해 신청 가능하며 신청 방법은 해당 지역 도시가스회사 콜센터를 통해 대상자 확인 후 도시가스의 요금 감면이 신청 가능하며 기타 신청 방법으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티비 수신료 감면입니다. 지원 대상은 티비 수상기를 소지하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시각청각 장애인에 한해 지원되며 신청 방법은 아파트 거주자의 경우에는 아파트 관리사무소로 신청하시면 되며 아파트 외의 경우에는 한국전력고객센터를 통해 대상자 확인 후 티비 수신료 요금 감면이 신청 가능합니다. 기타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전기요금 감면 신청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심한장애에 한해 지원 가능하며 신청 방법은 한국전력 고객센터를 통해 대상자 확인 후 전기요금 감면이 신청 가능하며 기타 신청 방법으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 네 번째, 이동통신요금 감면 신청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기초연금 수급자가 지원 대상이며 신청 방법은 이동통신사 통신감면 안내센터, 고객센터 또는 가까운 이동통신사 대리점에서 방문 신청하시면 되며 기타 신청 방법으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혜택이 좋은 적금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농협은행에서 주관하는 엔에이치 희망채움적금 이입니다. 금리는 최대 오 점 일 퍼센트로 가입기간은 십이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이며 월 최대 삼십만 원씩 납입 가능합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가족, 근로장려금 수급자, 기초연금 수급자 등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농협은행에서 방문 신청만 가능하며 참고로 근로장려금 수급자라면 이 적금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근로장려금 결정 통지서가 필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 케이비국민행복적금입니다. 금리는 십이 개월 최고 오 점 칠오 퍼센트이며 금액은 월 일만 원에서 최대 삼십만 원 이하로 적금을 할 수 있으며 신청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근로장려금 수급자, 한부모가족, 만 육십오 세 이상 차상위계층 등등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케이비국민은행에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제주은행 새희망키움적금입니다. 금리는 십이 개월 최고 육 퍼센트이며 월 납입금액은 최소 일만 원에서 최대 이십만 원 이내로 납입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근로장려금 수급자, 만 육십오 세 이상 차상위계층 등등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방법으로는 제주은행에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근로장려금 수급자라면 이 적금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근로장려금 결정 통지서가 필요합니다. 근로장려금 결정 통지서는 홈택스 또는 손택스 앱 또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도 발급 가능합니다. 각각 혜택별로 지원 대상 신청 방법이 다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